안녕하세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주행거리 짧은 GLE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GLE300D 4MATIC 차량이고요. 스펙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최초 등록일 2019년 6월 최초 등록 2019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36,000km 주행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는 대로 앞 우측 휀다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고객님들께서 많이들 찾으시는 화이트 바디의 실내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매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벤츠 GLE300D 4MATIC 차량으로 2000cc 직렬 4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복합 연비는 약 10km 정도 나오는 차량이고요. 외관 색상은 호불호 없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색상에 실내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앞으로 보시는 대로 전방 라이더 센서, 벤츠 그릴과 앞 헤드라이트 컨디션 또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본네트 얼비서 봐도 실스크래치 하나 없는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틴팅 시공 또한 프라이빗하게 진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 roof rack, 하단에 사이드 스텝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 휠 컨디션 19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80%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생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와 후측방 경보 센서 모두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안쪽과 사이드 쪽 보시면 PPF 시공까지 마감을 해주셔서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타이어 휠 컨디션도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80%가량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쿠페 타입이 아니라서 각진 디자인으로 적재 공간이 좀 더 활용성이 좋은 차량이고요. 트렁크 lid, 범퍼 도장 컨디션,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 크롬 몰딩 보호 필름 뜯지 않은 부분 보여지고 있고요. 실내 내장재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아요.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매뉴얼 책자도 모두 보관 중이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버벅거림 없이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조수석 쪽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광택 상태 굉장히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좋은 차량인데요. 조수석 쪽 뒷타이어 휠 컨디션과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앞 타이어 휠 컨디션 이렇게 휠 내짝과 도장 컨디션 모두 확인을 하셨고요. 들어가서 실내 공간 바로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자, 1열 공간부터 보실게요. 1열 보시면 와이드 콕핏 디스플레이 화면이 확인되고 있고요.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밝은 색임에도 불구하고 이염 없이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은 차량인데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 모두 양호한 컨디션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토 윈도우 버튼 칠까짐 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과 전동 telescopic 버튼, auto light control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들어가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핸들 뒤편 우측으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위치해 있고요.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디젤 차량인데 실내 들어오는 진동이나 소음이 굉장히 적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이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어서 시인성 또한 좋은 차량입니다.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36,994km 확인되고 있고요. 엔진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앞쪽으로 보시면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트립 조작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 작은 paddle shift가 위치해 있습니다. 기어는 칼럼식 기어로 이렇게 칼럼에 위치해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보시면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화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설정 안쪽에서 차량 전체적인 컨트롤 모두 가능하십니다. ambient light도 이렇게 다양한 컬러로 색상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개별 에어 벤트 총 6개가 위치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풀 오토 에어컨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하단부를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대와 컵 홀더 2개가 위치해 있고요. 키도 2개 모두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따라서 센터 콘솔 쪽 보시면 필기 인식 가능한 터치패드와 그 옆쪽으로 drive mode select 버튼, view, 볼륨 버튼과 그 아래쪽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레버가 위치해 있습니다. 도어박스 안쪽으로 보시면 상단에 하이패스 기계 탑재되어 있고요. 따라서 상단으로 보시면 벤츠 순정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열 공간 전체적인 옵션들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셨는데요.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도 바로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자, 2열 공간 보실게요. 도어 쪽 보시면 2열 열선 시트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 1열과 마찬가지로 이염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운데로 보시면 armrest 공간에 컵 홀더 2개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센터 쪽 보시면 개별 air vent와 B pillar 쪽에 각각 한 개씩 더 에어 벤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개별 공조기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짧아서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도 관리 상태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벤츠 GLE 300D 4MATIC 차량 한번 만나보셨고요. 앞으로 가서 이 차량 스펙과 금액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벤츠 GLE 300D 4MATIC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최초 등록일 2019년 6월 최초 등록, 2019년형 주행거리 36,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9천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 지금 현재 도은차 판매 금액 6,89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보신 차량 현금, 할부, 리스 모두 가능한 차량이니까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조건의 차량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셨길 바라고요. 이상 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